얘 라틴아, 옆집 미국인은 너랑 나이도 비슷하고, 아니 오히려 동생 하나밖에 없는데도 어렸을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돈도 잘 벌고 승승장구하는데 너는 왜 그러니? 어린 시절부터 엄마 친구 딸, 아빠 친구 아들이랑 비교하는 게 제일 싫었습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은 저랑 비교할 친구 자식들이 없었지만 솔직히 라틴 아메리카를 자꾸 미국과 비교하는 건 정말 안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역사와 지리의 우와 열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한국 사람인 저는 라틴 아메리카와는 지리적으로 정서적으로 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관심이 적은 라틴 아메리카에 조금 더 관심을 갖게 하려고 제목을 어그로를 끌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라틴 아메리카의 나라들이, 라틴 아메리카의 사람들이 뭐 미국보다 그리고 미국 사람들보다 열등해진 과정이 아니라 우리에게 친숙하지 않은 라틴 아메리카가 같은 아메리카 식민지로 시작한 미국과는 다른 길을 걷게 된 과정은 무엇일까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여 개의 나라로 쪼개진 라틴 아메리카의 근현대사를 뭐 굳이 구분해 보자면 천팔백십 년대부터 천팔백육십 년대까지는 독립을 했지만 혼란을 겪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이십 년대까지는 보수주의적인 과도정부가 집권을 하고요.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오십 년대는 세계 대공황 때문에 포퓰리즘 정부들이 들어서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한 이십여 년은 냉전시대 때문에 군부 독재 체제들이 들어서죠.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로는 민주화가 되면서 좌파와 우파의 실험이 번갈아 나온 걸로 나눠집니다. 물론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도 세분화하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한 구십 년대는 신자유주의적인 실험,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는 신좌파적인 전환 정도로 볼 수 있는데 뭐 초현대사는 아직도 현대 진행형이라고 봐야겠죠. 라틴 아메리카 근현대사 끝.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못다한 식민기와 독립기에 대한 분석으로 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라틴 아메리카는 왜 미국과 다른 길을 걷게 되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식민기와 독립기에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지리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리적인 요인도 굉장히 컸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한번 보죠. 북아메리카 식민지건 남아메리카 식민지건 독립 초기는 다 비슷했습니다. 이주민들의 원주민 학살이 이루어졌다. 이주민 사이에서도 빈부격차가 적지 않았다. 지방정부 중심의 연방주의와 중앙정부 주시의 주권주의의 대립도 있었고 보수주의와 자유주의의 대결도 있었다. 그런데 왜? 첫 번째는 식민기 동안 뿌리 깊게 자리 잡은 보수주의 때문입니다. 제가 미국의 독립전 이야기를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북아메리카 식민지를 개발한 십칠 세기 영국은 내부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했습니다. 인구가 늘면서 빈민층도 늘어나고 종교적으로도 국교인 성공회에 맞서서 청교도라든지 스코틀랜드 장로교의 반발도 커졌어요. 영국 왕실은 이런 반대 세력을 북아메리카 식민지로 쫓아보냈습니다. 그런데 스페인 왕실과 스페인 정부에게 남아메리카 식민지는 안정적인 약탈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왕실에 충성하는 귀족들 중심으로 이주를 허용했습니다.
부왕과 총독을 정점으로 하는 위임 통치, 엔코미엔다 체제 삼백 년은 귀족, 소작인 노예, 그리고 페닌술라르, 크리오요, 혼혈인 원주민으로 나눠진 보수적인 체제를 유지, 강화시켰습니다. 미국도 원주민을 학살하고 얻은 수많은 토지를 오히려 소규모로 팔거나 무료로 나눠줘서 자영농을 키웠어요. 그러나 라틴 아메리카에서는 아시엔다라고 불리는 대토지 소유제도가 청산되지 못해요. 두 번째는 이런 보수주의적인 문제가 독립기에도 유지된다는 겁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독립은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의 독립이라기보다는, 라틴 아메리카 민중들의 독립이라기보다는 크레올 출신의 카우디오로 불리는 지방 유력자 군벌들의 독립이었습니다. 초기에 독립운동을 주도한 원주민이나 흑인 노예 등의 어떤 민중들은 배제된 채 크리오요 엘리트를 중심으로 독립이 되면서 식민시대와 다를 바 없이 군대, 교회, 대규모 지주라는 권력의 토대가 유지, 강화됩니다. 원주민이나 혼혈인, 흑인 노예 같은 대중들한테는 독립 이후건 식민 시기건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걸 좀 있어 보이게 표현하면 새로운 노새에 올라탄 똑같은 기수 같았다라고 하죠. 세 번째, 독립의 타이밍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미국이건 중남미건 유럽 열강들의 어떤 상호 견제, 그러니까 놀부심보 때문에 독립 과정이 생각보다 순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타이밍이 조금 애매했어요. 미국은 천칠백팔십구 년 연방공화국이 출범했는데 이때가 딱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전쟁으로 이십 년 동안 유럽이 휘청거릴 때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스스로 경제 성장을 하기 좋았죠. 그런데 라틴 아메리카가 독립을 인정받기 시작한 천팔백이십 년대부터는 나폴레옹 전쟁이 끝나고 보수주의적인 비인체제 시기였습니다. 결국 대서양의 패권을 쥔 나라들, 십구 세기엔 영국, 이십 세기엔 미국 같은 나라들의 뒷공작으로 분열과 혼란을 겪었고 국가적이고 대륙적인 역량을 한데 모으고 길을, 기회를 잃었습니다. 네 번째는 자원의 저주로 볼 수도 있어요. 라틴 아메리카는 자원이 굉장히 많은 대륙입니다. 칠레의 구리와 밀, 아르헨티나의 양모와 쇠고기, 페루의 구아노, 브라질의 커피, 뭐 쿠바의 사탕, 베네수엘라의 카카오, 멕시코의 에네켄 등등 농산품이나 광물 등 어떤 일 차, 이 차 산업의 생산물을 주로 수출하면서 경제를 성장시켰는데 국내 산업의 성장 기반이 취약한 상황에서 다시 말하면 상공업, 교육, 도시화, 정치 제도 등등이 사실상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은 전근대적 상황에서 자원 수출 위주로 경제가 성장하는 건 유럽과 미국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었죠. 내부적으로는 불평등이 심화되고 외부적으로는 강대국에게 정치 경제적으로 종속되는 모습은 이 차 대전 이후에 독립한 신생 독립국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제국주의로 부를 축적하고 공유할 수 있었던 유럽 열강들, 제국주의 막차를 탄 미국, 러시아, 일본 등과 식민 지배를 당하면서 내외부적인 문제를 껴안고 독립한 신생 독립국들은 출발선이 달랐습니다. 사람이 못나고 열등해서가 아닙니다. 다시 라틴 아메리카의 십구 세기로 돌아오시죠. 천팔백십 년대부터 천팔백이십 년대까지 대부분의 나라가 독립합니다. 그러나 시몬 볼리바르나 호세 데 산 마르틴 같은 영웅들이 물러나고 천팔백삼십 년대부터는 독립투쟁 기간의 군사 경제력을 강화한 카우디오들이 날뛰기 시작해요. 그 삼십여 년의 혼란기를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지방 군벌, 카우디오가 중앙 정치권의 엘리트나 관료로 변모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신라말 호족들이 고려의 문벌귀족으로 자연스럽게 변모하잖아요. 천팔백칠십 년대부터는 그런 중앙 엘리트들의 나눠먹기 정치, 중앙 집권적인 과두 지배 체제가 자리를 잡습니다. 대표적인 게 멕시코의 포르피리오 디아스 정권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안정기를 찾은 유럽을 본보기로 삼아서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유럽 이주민들을 엄청 받습니다. 유럽의 도시문화도 수입을 하고 인종적인 개조도 시도를 하는 거죠. 조금 나쁘게 말하면 표백 또는 탈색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십구 세기를 강타한 인종주의가 혼혈의 대륙인 중남미에도 상륙을 하는 거죠. 천팔백오십칠 년부터 천구백삼십 년까지 아르헨티나에만 육백만 명이 넘는 유럽인들이 이주합니다. 당시 아르헨티나의 이주민 비중은 삼십 퍼센트에 육박했어요. 이런 유럽 이주민들이 늘어나면서 브라질의 상파울루, 아르헨티나의 부에노스아이레스 등등은 남아메리카의 파리로 불립니다. 그런데 중남미의 근본적인 문제, 사회경제적인 양극화 문제는 더 심해졌겠죠. 이십 세기 중남미는 사회주의 포퓰리즘에 취약해집니다. 요 비슷한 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중동세계에 불어닥친 이슬람 근본주의 같은 겁니다. 아, 국가의 부는 늘어나는데 빈부의 격차는 심해지고 정부는 강대국의 꼭두각시인 것 같고 대중들은 민족주의적이면서도 극단적인 구호에 취약해지죠. 천구백십 년대 멕시코에서 처음 대중투쟁이 시작이 됐고요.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 세계 대공황이 일어나면서 라틴 아메리카에는 포퓰리즘 정부가 대세가 됩니다. 대표적인 게 아르헨티나의 후안 페론, 브라질의 제툴리우 바르가스, 조금 뒷세대긴 하지만 칠레의 살바도르 아옌데 등등 캐릭터들은 다들 비슷합니다. 카리스마적인 지도자, 민족주의적인 구호, 국가 자산의 국유화, 노조 강화와 임금 인상 등의 소득 재분배 정책, 그리고 대중들의 정치 참여, 십구 세기부터 형성된 과두 지배체제와는 구별되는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이런 포퓰리즘 정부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과 소련이 주도하는 냉전시대가 오면서 사그라듭니다. 미국에겐 뒷마당과도 같았던 이 라틴 아메리카에 라이벌의 정치 경제 체제와 비슷한 포퓰리즘 정부가 들어서는 걸 미국이 용납하지 않은 거죠. 물론 카스트로와 체게바라가 세운 쿠바는 예외가 되죠. 그렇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군부 쿠데타와 독재, 국가 주도의 관리 경제가 시작이 됩니다. 이건 같은 시기에 우리나라와도 비슷하죠. 실제로 뭐 멕시코, 아르헨티나, 칠레, 브라질 등등은 국가 주도로 산업을 성장시키면서 고도 성장을 겪기도 합니다. 다만 이때 수출 주도 성장을 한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수입 대체 산업화, 그러니까 수입하던 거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게 유행을 해요. 수입 대체 산업화가 생각보다 성공하지 못했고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라틴 아메리카는 민영화와 세계화로 대표되는 신자유주의의 테스트 베드, 실험 무대가 됐고, 이와 함께 이 대륙도 독재를 청산하고 천천히 민주화를 달성합니다. 아르헨티나의 군부 독재가 위기를 겪다가 근처의 섬에 영유권을 주장하고 전쟁을 벌이는 무리수를 뒀다가 영국한테 참패를 당하는 게 바로 포클랜드 전쟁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과 이천 년대 초 신자유주의의 아쉬운 결과 때문에 다시 좌파 세력이 정권을 잡아요. 베네수엘라의 우고 차베스, 브라질의 룰라 등등이 있었죠. 굴곡진 역사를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틴 아메리카는 미래를 향해 시동을 건다는 의미에서 기로에 서 있다, at a crossroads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멕시코부터 아르헨티나, 칠레까지 그들 간의 차이보다는 그들 사이의 동질성이 더 짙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공동시장으로 성장하기 좋다는 의미죠. 브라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베네수엘라가 느슨하게 맺고 있는 남미 경제 블록, 그리고 남아메리카 국가들이 참여하는 남미 국가연합 등을 통해서 정치 경제적 통합도 모색하고 있죠. 우리와 생각보다 먼 나라의 이야기, 그리고 상대적으로 짧은 근현대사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긴 시간을 할애해서 다뤘습니다. 물론 앞으로 이제 더 안 다룰 것 같기도 하고, 먼 친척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집을 돌아보는 기회를 갖듯이 먼 나라의 역사를 통해 가까운 동아시아와 한국의 과거와 현재를 돌아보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였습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역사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하지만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누르고 라틴 아메리카와 관련된 책이나 기사를 읽을 때 또는 그냥 옛날 이야기 듣듯이 한 번 더 보세요. 그리고 두 번 더 보세요.